오케이, 안녕하세요. 무슨 알씨라이프입니다. 자, 빠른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고스트 이번에 일 차, 이 차, 이제 삼 차 나올 때 이천칠백 킬로미터 나가요. 힘이 너무 좋고 스피드 좋죠. 자, 여기 보시면은 spur gear가 메탈이에요. 메탈, 그 다음에 spur gear는 플라스틱. 자, 플라스틱하고 메탈 spur gear가 있는데요. 자, 정상적인 spur gear가 이렇게 되는데 너무 빨리 삼 셀러다 보니까 칠십 킬로미터 달리잖아요. 너무 빨라서 이렇게 갈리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나온 게 바로 이 메탈 spur gear가 나왔죠. 이 안에 보시면은 이게 지금 메탈 spur gear입니다. 자, 약간 변했죠, 색깔이요. 자, 근데 이 변한 게 사실은 어, 가루가 생길 정도로 엄청 세게 달렸어요. 왜냐면요, 이 spur gear가 움직이더라고요. 이 피니언, 이 모터가 움직였어요. 근데 이 모터 움직일 때 나사를 여기다가 바-, 여기다가 고정하고 고정할 때 사이에다 와샤를 껴가지고 두 개를 꽉 잠글 때 록타이트를 잠그고 난 다음에 이거 슬라이드식으로 잠기는데 이걸 잘 꽉 안 잠길까봐 어, 슬슬 조이시는 분이 있어요. 그래서 와샤를 따로 제가 안에 삼 곱하기 삼, 삼, 삼 곱하기 사 다시 이 와샤를 제가 두 개를 드립니다. 뭘 사시는 분한테, 뭘 사시는 회원한테 드립니까? 자, 바로 spur gear. 메탈 사시는 spur gear한테 드리시는 요 와셔를 두 장 껴주시고요. 그 다음에 C링, C링은 여기 보시면은 일, 이, 삼, 일, 이 단계인데 삼 단계까지 할 수 있게끔 C링 드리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사이를 유격이 있어야 되잖아요. 너무 가-, 강하면 안 되고 유격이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은 십이 밀리미터짜리 와셔를 또 드립니다. 요거는, 어, 비닐봉지에 들어있어요. 비닐봉지. 여러분들 구매할 때 봉지에 들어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마운트 보시면요. 마운트에 들어갈 때 떨림이 없게끔 하기 위해서 여기다가 와셔를 넣어서 고정을 하는 겁니다. 여기 보시면은 사이에 들어가게끔 쓱 들어갑니다. 백분의 일 오차로 여기 지금 와셔가 살살 들어갑니다. 여기를 여기 싹 들어가요. 와셔가 쓱 들어갑니다. 그래서, 어, 고정이 탁 들어가서 됩니다. 그러면은 여기 보시면 요 위로 고정이 됩니다. 자, 완전히 타이트한 게 여러분들 안 들어가게끔 되기 때문에 이렇게 탁 들어갑니다. 그래서 십칠 티 피니언 정도 끼시면요, 굉장히 윌리 잘 되고 힘이 좋습니다. 자, 안타까운 사진 보시면 제가 고정을 제대로 못 해가지고 갈렸는데요. 여러분 나중에 이거 메탈로도 나오는데 메탈의 강화, 열처리 강화로 나올 건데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피니언도 많이 비싸지 않게끔 제가 판매를 할 거지만 나중에 강화 메탈로, 어, 검정 색깔이 있거든요. 검색과 메탈 피니언 계열을 바꿔주면 좋겠습니다. 자, 일단 서비스 피니언 구매하신 분한테는 서비스를 와셔 두 개, 그 다음에 C링, 그 다음에 요거 와셔 또 하나 드립니다. 이거를 껴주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유튜브 동영상으로 해가지고 고스트 동영상 많이 봐주세요. 잘 시작했습니다. 오케이. 고스트 여러분들, 음, 굉장히 가격대 성능 좋은 차니까요. 꾸준하게 쭉쭉쭉 쭉쭉쭉, 어, 판매도 잘 되고 있고요. 여러분 처음부터 백 퍼센트 좋은 차가 없고요. 점점점 발전해가는 거고요. 저 또한 여러분들 고스트 많이 팔 수 있게끔 자, 발전해서 점점점 멋진 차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고스트였고요. 동영상 계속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최근에 여러분들 어, 내 차도, 내 차, 고스, 내 차 고스트가 방수라니라는 동상 하루 만에 천이백 명이 보셨는데 너무나 감사합니다. 저 동상 계속 봐주고 올려주시고요. 저도 그만큼 여러분들 성원에 보답하겠습니다. 십구만 구천 원, 제품은 점점 좋아지만 십구만 구천 원 고수하겠습니다. 메탈 spur gear만 구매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나머지는 완벽해요. 그 다음에 여러분들 그 따로 업그레이드 하실 분들은 저한테 카톡 아니면은 유튜브에다 글 남기시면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, 기다리겠습니다. 칠십 킬로미터 달리는 십구만 구천 원짜리 고스트였습니다. 조종기는 지티 쓰리비. 자, 여기요. 두 대 벌써 나가려고 준비하고 있어요. 아이고.
벌써 준비하고 있죠? 자, 이 차 나갑니다. 자, 지티쓰리비에요, 여러분들. 지티쓰리비도 나오는, 액션적이 나오는 고스트. 자, 설명하다 보니까 자, 배송 나가는 차를 배송 제가 하게, 어, 저걸 해버리네요. 광고를 해버리네요. 저 원래 이거 아닌데. <laughs> 여러분들, 고스트였습니다. 시라프입니다. 감사합니다. 도움이 되는 데 있으면 엄지손가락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